잠실 수중보 하류 지점입니다. 물속에 설치한 그물을 걷어올리자 수십 마리의 물고기들이 펄떡이며 힘자랑을 합니다. 불룩한 배에 유독 노란 빛깔을 띈 어종이 눈에 띕니다. 멸종위기에 놓인 황복이 발견됐습니다.
황복은 일반 복어와 달리 산란을 위해 강으로 돌아오는 회귀종으로 최근 5, 6년 새 한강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황복은 한강 수질 오염으로 조금씩 자취를 감추다 지난 2000년부터 한강에서 더 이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서울시가 매년 치어 방류 사업을 통해 황복의 복원에 나서면서 지난 2005년부터 두세 마리씩 다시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시가 어종조사를 위해 설치한 그물에는 대농갱이, 쏘가리, 동자개와 같이 맑은 물에서 주로 서식하는 물고기 수십 마리가 발견됐습니다. 서울시의 한강 어종조사에 따르면 최근 5년간 한강에서는 30종 내외의 물고기들이 서식하고 있었습니다. 회유성 물고기들이 산란기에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것은 한강의 생태계가 회복되고 있다는 증거라는 것이 관계자의 입장입니다.
한강 종합개발 이후 한강 수질이 많이 오염돼서 황복이 사라졌는데요. 최근에 황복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한강 수질이나 수생태 환경이 많이 개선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갈수록 풍성해지는 한강의 튼튼한 생명력은 깨끗하고 건강해지는 서울의 한 척도입니다. TBS 양가희입니다.